왜 그들만 부자가 되는가? 여러분은 한 번쯤 이런 질문을 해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왜 누구는 끝없이 부를 쌓으며 원하는 삶을 살아가고 누구는 아무리 노력해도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이 차이는 단순히 노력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운명이라는 이름 아래 정해진 결과일까요? 오늘은 모두가 쉽게 입 밖으로 내지 못했던 진정한 돈의 이야기에 대해 나눠보려 합니다. 그리고 왜 부자가 되지 못한 것이 결코 당신의 잘못이 아님을 설명드릴게요. 부의 출발선은 공평하지 않다. 현대 사회는 노력만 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말을 끊임없이 되뇌입니다. 하지만 이 말은 진실일까요? 사실 부의 출발선은 애초에 공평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부모의 자산, 좋은 교육, 그리고 풍부한 인맥 같은 보이지 않는 자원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 다른 사람들은 가난한 환경 속에서 생존을 위해 일찍부터 고군분투해야만 하죠. 이러한 격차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벌어집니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부의 대물림이라고 부르는데요. 한번 부자가 된 사람은 자녀에게 그 부를 물려줍니다. 반대로 가난도 대물림되죠. 사회 시스템은 이 구조를 강화하며 부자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장벽을 더 높게 만듭니다. 돈은 더 많은 돈을 낳는다. 부자들이 부를 쌓는 데에는 중요한 경제 원리가 하나 작용합니다. 바로 복리 효과입니다. 쉽게 말해 가진 돈이 많을수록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인데요. 부자들은 투자, 부동산, 사업 등을 통해 돈을 불리고 이 과정에서 발생한 이익이 다시 새로운 부의 기반이 됩니다. 반대로 가난한 사람들은 소비와 빚에 의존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정된 자원으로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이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벌어집니다. 결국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그 상태를 벗어나기 어려운 악순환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시스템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경제 시스템은 누구에게 더 유리하게 설계되어 있을까요? 금융 시스템, 세금 제도, 그리고 시장 구조는 부자들이 더 쉽게 자산을 보호하고 늘릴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투자나 주식 시장은 초기 자본이 많은 사람들에게 훨씬 유리한 게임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시스템이 기회가 아닌 또 다른 장벽으로 작용합니다. 정보의 부족, 시간의 부족, 그리고 불확실성에 대한 부담은 이들에게 매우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렇다면 희망은 없는 걸까요? 아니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부의 불평등이 구조적인 문제라면 이를 바꾸는 첫걸음은 돈에 대한 이해와 태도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지식을 늘리세요. 재테크, 투자, 소비 습관 등 돈이 움직이는 방식을 배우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큰 자본이 없더라도 작은 금액으로 투자나 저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행동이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복리 효과가 작용하기 시작합니다. 네트워크와 관계를 활용하세요. 돈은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움직입니다. 부자가 되는 길에서 좋은 인맥과 멘토를 찾는 건 매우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부자가 되지 못한 것은 결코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살아왔고 그 과정에서 경험한 모든 어려움은 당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돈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부는 단순히 돈의 크기가 아니라 삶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자유와 기회입니다. 그 자유를 얻기 위한 여정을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